어, 안녕하세요. 아침 일찍이 새소리하고 같이, 아유 근데 아직 이슬이 조금 덜, 덜 있습니다. 어, 오늘 또 소개해드릴 나무는 스카이로켓 향나무입니다. 어, 얘는 백일홍이고요. 저희가 또 이쪽에 한번 고흥밭에 와서 지금 또 스카이로켓 향나무 문의가 들어와서 또 한번 촬영해서 올려봅니다. 아이고 풀들도 또 많이 자랐습니다. <laughs> 지금부터 여름에는 풀과의 전쟁입니다. 스카이로켓 향나무 어, 이 미터 이상, 이 미터 이상이고요. 어, 올해는 뭐 물도 적당하게 비가 와서 나무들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 미터 이상이고요. 수량은, 남아있는 수량은 대략 한 오백 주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미리 말씀해 주세요. 스카이로켓 향나무 이 미터 이상입니다. 여기하고 또 저쪽에는 캐다가 이쪽으로 싹 캐고요. 저 뒤로 이쪽에도 있습니다. 사이즈는 한날 한시에 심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. 스카이로켓 향나무 어, 울타리용으로 아니면 뭐 이렇게 관, 여기 가로수용으로도 요즘에 엄청나게 인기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병충해 강하고 수형이 자기가 알아서 잡아, 잡힙니다. 그리고 최대 높이가 칠 미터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스카이로켓 향나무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. 최소 열 주부터 저희가 상차 작업 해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나무는 스카이로켓 향나무입니다. 사이즈는 이 미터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스카이로켓 향나무입니다.